사 점 구오 이상 고평점 숙소들은 평균 가격이 십팔만 삼천 원이에요. 사 점 구에서 사 점 구사 숙소는 십구만 원으로 비슷하고요. 그런데 사 점 사구에서 사 점 구가는 구만 삼천 원으로 확 떨어져요. 강남 신사역 사십이 개 숙소 중에서 사 점 구오에서 오 점 사이 평점 숙소는 여섯 개예요. 전체의 십사 점 삼 퍼센트, 사 점 구 이상까지 포함하면 열세 개로 삼십일 퍼센트가 넘습니다. 근데 사 점 사구 이하 저평점 숙소도 여섯 개나 있고 후기가 아예 없거나 삼 점 구구 점 이하인 숙소도 세 개나 있어요. 침실별 평점 분포를 자세히 보면 사 점 구오 이상 고평점은 개인실이 두 개, 투룸이 두 개로 제일 많아요. 원룸은 스무 개 중 딱 한 개밖에 없어요. 거꾸로 저평점 삼 점 구구 이하는 원룸이 두 개, 투룸이 한 개예요. 강남 신사역에서 원룸 숙소는 품질 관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. 근데 명확한 건 사 점 구 이상을 유지하면 가격도 높게 받을 수 있고 예약도 안정적이에요. 평점이 떨어지면 가격 경쟁력도 확 떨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가 경험하면서 배운 건데요. 사 점 구 이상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 특히 내 외국인 게스트들은 평점을 엄청 꼼꼼히 봐요. 꼭 기억하세요.